그렇죠. 몇 번 한번 해보시고. 이게 무리가 가신 분들은 한번 끝에가 이때 느낌이 안 보여요. 밑에가. 양말까지 착용하십시오. 이제 밖에 나가 보실 거예요. 밖에 경사잖아요. 경사에서도 이 쿠션감을 한번 느껴보십시오. 근데 안쪽이 나으시겠죠? 안쪽으로 할게요.
네, 안 써.
다리 내리고 나가셔도 돼요. 여기 경사가 좀 있는 편이에요.
네.
뒤통수부터 어차피 짚고 나가시면 똑같이 아까 런닝처럼 척추강 지키면 안 되세요. 조금 더 느껴보세요.
네, 아, 올라오기 되게 편하네.
여기 이제 약간 더 심해요. 안쪽으로 한번 다시 올라오고.
아까 전거 착용을 하면은 내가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이렇게 가야 돼, 이렇게.
경사에서도 느껴지시죠? 경사에서.
그러니까,
맞아요. 그게 고무발의 단점이에요.
야. 좋네.
그러세요. 올라갈 때 보니까 심한 데서는 골반 틀어진 게 보이네요.
예.
그죠? 안에서는 몰랐는데 이게 경사에서 하니까 확 느껴지시죠?
예, 확 느껴지는데.
보통은 심한 경사에서는 그냥 꺼정다리로 들고 가는 경우도 많아요. 잘 작동을 안 하니까.
조금 전만 난 이러고 왔었는데.
그날 첫날 오셨을 때 가실 때 그랬어요.
예.
선생님 의족이 제일 타입니다.
진짜 하나 하겠네.
한번 하시면 오래 착용하시니까요. 그냥 평상시대로 쭉 한번 걸어보십시오. 카본 탄력 느껴지시죠? 이때까지 고무발만 사용해 보셨기 때문에요, 선생님이. 아마 어색하실 거예요, 지금.
좀 어색한데.
어색하죠?
네.
근데 이건 당연한 반응이에요. 기존에 다른 카본발이라도 사용하셨었으면 괜찮으실 텐데 지금 베리플렉스라는 카본발이에요.
아, 근데 깨끗하다.
예?
가벼워요.
가벼워요.
네.
보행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걸어보시다가 이 소켓 통에서도 불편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 정렬 부분이랑은 제가 다 조정해 드릴 테니까요. 보행 계속 잘 나오고 있어요.
처음보다 많이 나아졌죠?
네. 제가 봐도 아까 처음 신었을 때는 <laughs> 어색함이 보였거든요.
네. 내 몸에 맞춰야 되는데,
재래식부터 지금 다 신어보셨잖아요. 이 실리콘 방식은 어떠세요, 선생님?
뭐 실리콘을 착용한 것 같지도 않고, 뭐.
전체적으로 쫙 일체감 느껴지세요?
예, 그냥 자연스러운데요, 그냥.
다른 실리콘에 비해서 선생님도 아까 만져보셔서 아시겠지만 몸에 딱 달라붙어요.
예, 예. 그냥 신체 일부분 같아, 그냥.
그렇기 때문에 무게감도 더 안 느끼시는 겁니다.
예.
러닝에서도 정면, 후면 다 정렬 잘 나옵니다. 한쪽으로 쏠린 거 없이
환부는 어떠세요? 환부에서도 지금도
러닝하셨을 때 지금도
아무 무리 없어요.
아무 무리 없으세요?
괜찮으세요? 다시 한번 내려와서 걸어보시죠. 평지 또 걸으시면 느낌이 또 달라지시겠어요. 러닝하시다가. 힘들진 않으세요?
아, 힘든 건 없어요.
일부러 제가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힘드시더라도 계속 뛰어요.